마술 좋아해요? 야! 야! 갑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호주와 유럽, 아시아, 미국 세계 삼십 개 나라 백팔십 개 도시 돌면서 대한민국 웃음 알리는 마술사 김광중 이상한 마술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천구 년 호주에서 해외 거리 공연을 시작한 김광중은 전업 거리 공연 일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주로 간 이후 프랑스 대사관 공연, 국제대회 수상 등으로 세계에 한국을 알리는 공연가로 자리매김하였고, 이천십육 년 웃음공장 설립 이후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문화가 있는 날 공연팀 등으로 선정되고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 특별상을 수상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한 마술사의 쇼는 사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단계에서는 스펀지볼, 노끈 등을 이용한 대화형 마술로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이 단계에서는 저글링, 디아볼로, 실크 등 동작이 큰 공연들을 활용하여 공연장의 분위기를 더욱더 끌어올립니다. 이어지는 삼 단계에서는 관객과 함께 춤을 추고 코미디 마술을 이끌어가면서 큰 웃음과 함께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가지며, 사 단계에서는 사슬과 자물쇠로 몸을 단단히 묶고 탈출을 시도하는 쇼를 선보이는데, 이전 단계에서 형성된 공감대로 쇼의 효과가 더욱더 커지게 되죠. 최근 김광중 공연가는 웃음공장의 대표로서 광주 아시아 프린지 페스티벌 공연 기획에 참여하였는데요. 여기서 광대상자라는 트레일러 무대를 처음 선보였습니다. 기존의 트레일러에 코리아 클라운 컨셉의 디자인을 한 형태로 페스티벌 다음 날에는 보육원 아이들을 위한 봉사 공연에 쓰이기도 했습니다. 트레일러를 무대와 뒷배경으로 사용하고 음향과 조명 시설을 갖추어 이동식으로 공연이 가능한데요. 광대상자와 함께하는 웃음공장을 더욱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한 마술사의 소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이상한 마술사의 연락처를 남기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공연장에서 봬요.